선암사 입구에는 지금 바닥에 보이는 것처럼 상당히 많은 파쇄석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도 상당히 추운 날씨인데요. 제가 직접 만든 어싱 신발을 신고 발가락과 발목에 발 전체적인 체온을 보호하면서 지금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지장 없이 편안하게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는데요. 파쇄석 이렇게 도로를 지나면서 지압 효과는 극대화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영하까지 내려가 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날씨도 풀리고 해가지고 시원한 물소리 선암사 계곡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행복한 맨발 걷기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우리가 송구영신이라 그러는데요. 2024년을 보내고 새로운 2025년 한 해를 맞이하면서 한 해를 돌아보고 또 내년에 새로운 계획을 이렇게 서로 세우고 구상하면서 맨발 걷기를 지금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맨발 걷기 하는 이 시간 정말로 행복한 시간들입니다. 맨발 걷기는 자연과 하나 되는 자연을 만나는 것으로 천지인의 삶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천지인의 위에 천자 하늘 한일자와 밑에 한일자는 바로 땅을 이야기합니다. 그 중심에 사람 인자가 있는데요. 천진의 삶, 하늘을 만나고 그 다음에 땅을 딛고 그 중심에 사람이 있습니다. 이 따스한 햇살과 산림이 주는 신선한 산소, 그리고 땅이 주는 자유전자 받으면서 이 세 가지 생명의 3요소를 받으면서 지금 맨발 걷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선암사 올라가는 길에 선암사 계곡에 있는 승선교입니다. 보물로 지정된 승선교인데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한 해를 이렇게 보내면서 12월 달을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요. 저 다리가 왠지 2024년과 2025년에 벼랑 역할을 해주는 그런 다리 같습니다. 우리가 매일 이렇게 걷는 맨발 걷기는 작은 발걸음이지만 그게 모여가지고 1년 동안 맨발 걷기를 통해 가지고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건강하게 1년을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이제 새로운 1년을 또 시작하는데요. 우리가 노후를 접어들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인데요. 건강하게 새로운 한 해를 맞는다는 게 정말 행복하고, 또 건강에 자신이 있다는 것은 모든 부분에서 자신감 있게 우리가 새로운 한 해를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승선교 제400호 보물입니다. 승선교라고 이렇게 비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선암사를 지나가지고 이제 장군봉 쪽에 큰 굴목재 쪽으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계속 풀려가지고요, 맨발 산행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가다가 많은 이렇게 바위를 만나고 그러는데요. 맨발 산행은 신발 속에 숨어진 여러가지 발가락 운동과 그 다음에 아치 운동이 섬세하게 이루어지면서 건강해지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왜 내가 맨발이냐고 묻지를 마라. 신발 없어 맨발일 거라 착각도 마라. 나도 한땐 건강 하나는 자신했지만 부모님보다 의사를 자주 만났다. 지키지 못한 건강 후회한들 무얼 해. 백사장에서 맨발, 황토길에서 맨발, 신발을 던지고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건강이다. 신발을 던지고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행복이다. 이제는 괜찮냐고 묻지를 마라. 아직도 아플 거라 착각도 마라. 신발 벗고 맨발로 걸어 건강 되찾아. 고지혈증 갑상선약 싹 다 끊었다. 신발 벗고서 맨발 걷다가 보면은 모든 약 끊고 건강 되찾을 수 있어. 신발을 던지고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건강이다. 신발을 던지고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행복이다. 신발을 던지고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우정이다. 신발을 던지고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사랑이다. 맨발이 건강이다.